8bitdo 컨트롤러 활용 i5 14400F 조립 과정을 담았습니다. MSI B760M A DDR4 메인보드와 함께합니다. 5위입니다. 인텔 i5 14세대 14400F 랩터레이크 리프레시 놀라운 45% 할인으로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이 기회. 4위입니다. 최신 i5 14400F 놀라운 가격으로 성능 50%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스마트한 쇼핑 기회를 잡으세요. 밸류팩으로 더욱 알뜰하게. 3위입니다. 최신 i5 14400F로 PC 성능 15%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최신 14세대 i5 14400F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7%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강력한 성능을 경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i5 14400F와 찰떡궁합 MSI PRO B760M A DDR4 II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50% 할인으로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누릴 기회.